문제 한번 풀어봅시다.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, 첫 번째는요, 여러분들 공간좌표를 얼마나 잘 표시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는 것 같아요. 각 점을 공간좌표의 좌표 공간에 나타내시오라고 되어 있는데, A라고 얘기하는 것은 3, 2, 5랍니다. 그러면 3, 2, 5 여러분들 이렇게 해볼게요. 선생님이 그냥 쬐끄맣게 그릴게요. 쬐끄맣게. 3, 2, 5 전부 다 양수잖아. 그럼 이 자리가 3이라고 놓고, 이 자리를 2라고 놓고, 이 자리를 5라고 놓는 거야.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랬죠, 선생님이? 이렇게 표시해서 여러분들이 육면체를 그리라 그랬죠. 이렇게 육면체를 그려놓고 나면 요 점이 뭐야? 3, 2, 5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음수에 대한 것도 한번 해봅시다. 마이너스 4, 3, 5거든. 그럼 x가 음수잖아. 그럼 어떻게 합니까? 라고 얘기할 때 똑같아요. 이렇게 그려놓고 음수 쪽으로 x축만 보내면 될 거 아니야. 그지? 요 자리가 마이너스 4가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요 자리가 3이 되는 거고, 요 자리가 5가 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이렇게 그려놓고 앞에 거에다가 저쪽 뒤로 가서 저쪽 뒤로 가서 이렇게 그리고, 그 다음에 그림이 좀 이상하긴 하는데 이렇게 표시해서 여러분들이 그리게 되면 요 자리가, 그죠? 그림이 좀 이상하다. 이렇게 표시해서 요 자리가 왜 이래? 요 자리가 4, 마이너스 4, 3, 5입니다. 라고 하는 형태로 육면체를 그리는 연습을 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별로 어렵지가 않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좀 정확하게 한번 그려봅시다. 이번에는 C점이라고 얘기하는 점이 1, 마이너스 2, 3이에요. 그러면 조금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해 놓고 점 표시하는 연습하는 거야. 1, 마이너스 2면 어떻게 가면 돼? 이렇게 가면 되겠지, 그지? 요 자리가 마이너스 2가 될 것이고, 3이면 하나, 둘, 셋, 요 정도 가서 요렇게 표시하고, 이쪽으로 와서 <clears throat> 이쪽으로 와서 요렇게 한 다음에 요 자리로 연결하고 샥 와서 요렇게 하게 되면 요 자리가 여러분들 C점의 위치 1, 마이너스 2, 3입니다. 라고 한 형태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됩니다. 됐습니까? 별로 어렵지 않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점 P가 ABC예요. ABC인데 XY에 대한 평면, XY 평면에 대한 대칭을 Q라고 돼 있다. XY 평면이야. XY 평면이라고 했으니까 점 Q라 해. XY 평면이라고 얘기하면 뭐만 변한다 그랬지? Z만 변한다 그랬어. 그러니까 마이너스 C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YZ 평면이라고 얘기했어. YZ. 그러면 뭐만 변해? 걔는 <clears throat> R점이래요. R점. 그러면 X만 변하겠지. A, B, C가 될 거야. 그 다음에 X축에 대한 대칭, X축이라고 돼 있어. X축. 그러면 X축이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S점이라고 그랬으니까 S점의 좌표는 X만 안 변하고 다 변하잖아. A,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C입니다. 라고 단순하게 문제를 풀어가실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좌표만 구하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별로 어렵지 않죠? 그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, 뭘 알고 있어? 평면 좌표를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확장이구나, 그 다음에 점 어떻게 찍는구나만 알고 있으면 문제 푸는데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여기까지가 공간에서의 점의 좌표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.